보시면 변화구 약하죠. 변화구 많이 치죠.
맞지.
쿵! 같이 쿵이에요.
아, 그래?
공을 칠 때 항상 해야 되는 건 딱 했으면 공을 잡아놓고 빵 때려야 되는데 같이 빵 치잖아요.
이거 안 했으면 내가 어떻게
그러니까 힘을 실을 수 있는 게 몸의 힘의 50%밖에 못 실어요. 거기서 반 이상이 나가야 돼요.
근데 왼손잡이
뒤에 있어야 치면 다시 들어가니까 잘 수가 있는 건데
이게
슛과 슛이나 세게 때릴 때는
이렇게 할 거면 차라리 다리를 좀 더 벌려봐요.
근데 이제 패스나 왼발 패스 때는 정교하게 이제 센터로 돌리거나 패스할 때는
샌드를 넓은 거 아니에요?
비보이야 뭐.
그래서 축이 되니까 이게 좌우로 갈 수 있구나. 셋이 다. 어이씨!
그리고
미치겠지 왜?
좀 좁히고 본인대로 해봐요.
형 밤새 연습한 손목을 보여줘요.
다리를 쭉 좁히다가 쳐요. 쭉 들어가요. 미리 들어가요.
오.
더 세죠? 쭉 들어요. 제가 왜 들어야 하냐면 이렇게 치면은 타이밍을 못 맞추겠죠.
네.
근데 다리 들면은 좀 편하죠.
이렇게 튀는 거지.
이거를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말고 미리 제가 이렇게 하잖아요. 나도 미리 쭉 당기는 거예요, 같이.
잘한다. 이거 낫다, 이 다리 좀 보여줘.
그러니까 좀 특이 체질이라고 보시면 돼요. 보시면은 다리가 쭉 잡는 게 리듬이 나는
정체만 봐도
그러니까.
다른 사람이랑 다르다 생각합니다. 다른 사람들은 그냥 이 상태로 놨어요.
2대1 맨날 이런 거.
그냥 쭉 간단하게 잡는데 본인은 이거보다 오히려 다리를 쭉 들어주는 게 본인의 잡기가 더 편할 거예요.
정상적인 걸 안 봤다.
LG 보면은 정성훈 있죠. 정성훈이 보면 이렇게 쭉 들어갔다 들어가죠.
바깥쪽은 다치면 방망이 때문에 네가 나가는 방망이 끝이라 생각하고 네가 나가는 게
팔은 절대 같이 움직이면 안 돼요.
방망이는 지금 이게 나와야 돼.
이게 그만큼 중요해요. 나와서
그만큼 여기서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
미리 들었으면, 공격으로 들었으면 미리 찍고 빵.
나오는 거를 나오고 방향만 잡아서
좋네, 이게.
몸이 오면 찝을 하니까 어떻게 돼?
저 같은 경우는 살려고 가는 거야.
같이 오면 안 돼, 절대로.
어, 좋아.
좀 들어보세요.
어.
잡아놓고
이렇게 하면 더 안 올라가죠. 이거는 내려오면 이것만 좀 이렇게 되고 이거는 이 어깨가 좀
본인 하나 이해해주시면 팔 있죠? 왼팔이잖아요. 얘가 여기서 짧으면 안 돼요. 얘는 무조건 쭉 들어가 줘야 돼. 그치? 크게.
어우.
들어가라는 게 올리라는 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. 방망이가 돌면 여기서 이 팔이 돌잖아요. 돌 때 여기서 얘가 뒤로 뽑혀지죠. 이렇게. 뽑혀지지 말고 쭉 던지라고 앞에. 방망이는 뒤에는 짧고 앞에는 커야 돼요.
앞에는 짧고 뒤에는 길고.
나온데
뒤에는 짧게 앞에는 길게 씨, 거꾸로 얘기하고 있어.
아, 그래.
씨.
손에 있는 거 이거를
빠지지 말고
몸이 안 좋아요. 손 넘어가야
세게 강하게
쪽으로 가야 돼.
앞으로 쏠리죠.
빠지는 거.
지금 치면서 앞으로 쏠리지 말고 쏠리게 몸이
몸이
쏠리는 거 고집병이야, 고집병 너.
쏠리지 말고 그냥 치면서 약간 뒤로 눕는다는 기분으로 치면 쏠리는 건 막을 수 있는데, 예, 눕지는 마시고 기분만.
너무 또
빠진 거야.
그렇죠.
거기까지 해야 돼.
그렇죠. 그렇죠.
좋다.
지금 이렇게 돼. 지금 이렇게 돼.
이거 칠 때 어떻게 돼요, 지금? 몸이 받죠, 공을.
기다렸다.
얘가 다 이렇게 쭉 기다렸다 그냥 툭 때리면 돼요.
변화가 완전히 아, 아까워.
있는 그대로 때려요. 빠른 공은 좀 곧잘 치겠는데 완전 공 완전 느리면 쥐약이에요.
변한 거 같죠?
어?
변한 거 같죠?
뭐가?
변한
아, 변하고 쥐약이래.
지금 진짜 공이 조금 쪽쪽 오는 거는 공 치실걸?
선수에서 변한 거 똑같은 거예요.
잘 칠 텐데 완전 요렇게 오는 거 있죠?
야, 씨.
쥐약에 쥐약.
아니야. 너가 이상했어.
자세 이해.
뭐가
평상시 연습하실 때도 이
야, 넌 완전 이상해, 너는.
그냥 그대로 딱 먼저 찝는 거야.
여기 변화구는 여기서 이렇게 변화구를 주는 건데 너는 이렇게 해버리잖아. 너는 아니었어. 너 아까 그거지.
봐봐요. 같이 가면 안 되지. 찝고 빵 가야지. 같이 가잖아요.
아,
봐봐요. 일단 여기서 찝어.
발목태기가 이랬던 것 같은데 아니구나.
찝어요. 딱 찝어봐. 찝었어. 그 다음 돌아. 그렇죠. 그런 식으로 가야지. 그리고 얘가 여기서 이렇게 방망이가 나오고.
진짜 쪼이고 최대한 쪼여서 치는데.
조여서 치는 건 상관없이 방망이는 항상 나오는 순간에는 딱 붙어야 돼요. 타격. 얘가 붙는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나와요. 자꾸 이게 여기서 들리면 안 돼. 다음.